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삼 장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로마서 삼 장, 내일 주일날에도 이 로마 삼 장을 설교하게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며칠 전에 꿈을 꿨어요. 그런데 그 꿈을 꾸면서 들어온 것이 이 로마서 삼 장에 대한 것을 말하고 들으면서 생생한 그런 꿈을 꿨어요. 그래서 새해가 시작되면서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되는지, 이 요한복음의 영광에 대한 말씀을 주님이 열어주셨어요. 지식이죠, 그냥. 지식이지만 주님이 요한복음의 삼 장이 거듭남에 대한 말씀에 대한 것을 살면서 처음으로 그 빛을 비춰주셨습니다. 그리고 새해가 시작되면서 이 로마서 삼 장 말씀이 주님이 이 많은 말씀 중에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저는 이제 확신하게 되었어요. 모든 말씀 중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이 시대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정말 갈급하고 궁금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대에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그 말씀 중에서 주님이 맡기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다해서 믿어지는 그 말씀을 기도해 오고 있습니다. 어제 말한 대로 마틴 루터 때도 그랬어요. 마틴 루터가 죄로 고민했습니다. 그는 고해성사에서도 모범적인 신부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와 시편을 몇 년 동안 집중하다가 그에게 로마서에 이미 기록된 말씀인데 마틴 루터를 통하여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이 그 말씀이죠. 이십일 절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는 것을 이미 로마서에는 오랫동안 기록된 말씀인데 사도 바울 이후에 마틴 루터가 이 말씀이 빛을 발하게 됐잖아요. 율법 외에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 의, 이것이 마틴 루터 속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어제는 이 말씀으로 보았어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일 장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예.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이 사도 바울이 기록한 이후부터 이 마틴 루터에 이르기, 이를 때에 이 말씀이 마틴 루터의 이 죄 가운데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짐, 죄짐 가운데 고민했던 마틴 루터에게 이 말씀이 빛을 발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가 전하는 이 로마서에서 말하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다는 거예요. 이 일이 마틴 루터에게 일어났어요. 죽음을 두려워하던 마틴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고해성사는 성경적이지 않다는 것을 그는 비텐베르크 그 성당 앞에 그것을 써놓게 되었습니다. 그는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 복음의 진리에 붙잡혔죠.
그래서 그는 모든 사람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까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거예요. 다시 오늘 말씀으로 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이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네, 복음에, 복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말한 것을 로마서 삼 장에 이르러서 이제는 율법 외에, 율법 바깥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한 의가. 여러분, 우리들은 이 말씀을 또 얼마나 많이 봤겠어요. 이 로마서 삼 장을 얼마나 많이 동안 이거, 이거, 이거 읽고 익숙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마틴 루터는 그 빛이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비춰질 만큼 빛이 강렬했잖아요. 그는 그가 교황에게 화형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외쳤잖아요. 여러분, 우리들도 이 말씀을 지식적으로 평생 그저 로마서 삼 장을 지식으로 알다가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틴 루터에게는 이 말씀이 사도 바울이 기록된 이 로마서의 하나님 말씀이 빛을 발했잖아요. 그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그의 마음속에 나타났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수 있는, 믿음으로 살게 되는 이 말씀이 이르렀어요. 이것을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만 있는 속량. 방주 바깥에 있으면 죽습니다. 방주 안에만 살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만 속량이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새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 옛 사람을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 일이 이루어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 속량은 다시 찾았다는 뜻이죠. 속량. 되찾았다는 말이에요. 속량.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앞에 유명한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영광에 모자란 거예요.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다시 찾음, 속량을 다시 얻게 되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여기에 속량이란 단어는 아주 값비싼 거예요. 속량은. 그런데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값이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것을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교회 다니면 새신자반 하면은 바로 그때부터 익숙한 말씀이잖아요. 뭐냐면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는 거예요. 의롭다 하심을 너무 쉽게 누구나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다 얻었다는 거예요. 값없이. 이 일은 속량, 주님의 것이 되어야만 이루어져요. 그 피값이 우리에게 뿌려지고 주님의 전부가 될 때에 주님이 자신의 전부인 피값을 우리에게 주셔서 죄인인 우리를 의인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이 정말 일어났는지, 마틴 루터에게는 이 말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로마서를 읽으면서 죄짐 가운데 괴로워했던 마틴 루터 신부가 갈라디아서와 로마서와 시편을 삼 년 동안 집중하다가 이 일이 자기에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면 이 빛이 우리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의롭다 하심을 얻었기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이십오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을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주님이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냈대요. 복음에서. 복음에 있는 자기의 의를 주님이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냈대요. 십자가예요. 십자가에 자기 아들을 피 흘려 죽게 했어요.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의예요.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피 흘려 죽었습니다.
그분의 죽은 것이 지금 이십오 절에 화목 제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어요. 말하자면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들어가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께서 화목 제물이 되셨어요. 그래서 화목 제물이 돼서 죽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참고 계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넘어가셨어요. 우리가 지은 모든 죄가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목제물로 이제는 하나님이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셨어요. 예수님의 의가 나타났고 계속해서 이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요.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실 그 순간이에요. 곧 이때에 주님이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냈을 때에 그 순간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냈어요. 그분은 의로우세요. 그냥 용서하면 불의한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죽게 함으로 자기의 의를 나타낸 게 십자가잖아요. 그런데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고 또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의롭다 한대요. 여기에 좀 이 새벽부터 또 설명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예수 믿는 자, 이 단어가요, 한글 킹제임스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 믿는 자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요, 예수의 믿음에 속한 자들이란 말이에요. 이 말이 바뀌었어요. 예수 믿는 자가 아니라 뭐라고요? 예수의 믿음에 속한 자들이에요. 이게 왜 바뀌었을까요? 예수의 믿음에 속한 자예요. 이거는 우리 믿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며칠 전에 이 소유격 믿음을 설명했습니다. 뭐냐면 이십이 절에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가 아니에요. 소유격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예요. 이십이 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아니에요. 이것은 내가 죽을 죄임을 깨닫고 전적인 타락을 깨닫는 자, 그럴 때 주님이 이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에요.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라는 말과 똑같이 이십육 절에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 아니라 예수의 믿음에 속한 자들에게. 여러분 새벽부터 이 설교를 설명을 자꾸 다른 때는 길이 없잖아요. 주일날 모이고 제자반을 모이는 사람도 몇 명 없잖아요. 이러니 금보다 중요한 말씀이 전달이 안 되는 거죠. 여기 설명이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사도행전 십 장 사십오 절입니다. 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오 절. 저는 성경이 일 점 일 획도 하나님의 감동으로 지어진 것이 이 믿어지게 됐, 됐어요. 주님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한 문장 한 문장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렇게 번역이 바뀐 것들을 알게 됐죠. 사도행전 십 장 사십오 절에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네, 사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여기 이런 말씀이에요. 할례 받은 신자. 신자면 신자지 할례 받은 신자가 무슨 뜻일까요? 할례 받은 신자. 이것을 킹제임스에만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할례 받은 신자가 아니라 할례자들의 속한 자들로서 믿은 자들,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이렇게 복, 복잡하게 했었을까요? 이것을 간편, 간단하게 돼버린 거예요. 이 성경의 이 문장들이 다 왜 그렇게 말했는지 뜻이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은요, 우리에게 속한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에요. 다시 한번요, 복습하고 마치겠습니다. 삼 장 이십이 절이죠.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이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아, 한 구절만 더 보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이에요. 유다서. 최근에 한 주 동안 이 말씀 앞에 있는 건데요. 유다서 일 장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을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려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게 저의 심정입니다. 이 사도 유다가 예수님의 동생이죠. 예수님의 친동생 유다가 뭐라고 썼냐면, 일반으로 받은 구원, 일반, 이게 뭐예요? 이게 공통된 믿음이란 말이에요. Common salvation. 공통된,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믿음이 뭐냐면 죄인에게가 아니라요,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이에요. 이 믿음을 줬다는 거예요. 단번에 주신 믿음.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우리 마음속에는 이 믿음이 안 생기잖아요. 아브라함도 구십구 세에 주님이 약속을 자녀를 주겠다 그랬더니 웃잖아요. 그게 아브라함이 들었을 때 여호와의 음성인 줄 알잖아요. 마귀도 아니고 여호와께서 말씀했잖아요. 내년에 너에게 자녀를 주리라. 여호와의 음성인 줄 아는데도 불구하고 웃잖아요. 왜요? 그 믿음은 이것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해에 바뀌었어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어지게 된 거예요. 이 믿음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속에 우리가 믿으려고 하는데 평생 안 되잖아요. 믿음이 모자라잖아요. 그러니 복음서에 나오는 것처럼 주여 믿음을 더해 주소서라고 제자들이 기적을 경험하고 말씀을 배우는데도 믿음을 더해 주소서라고 고백하는 게 우리들의 현실이죠. 근데 마틴 루터에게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됐잖아요. 없던 믿음이 생겼잖아요. 마틴 루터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 단 한 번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 이것이 구원받는 믿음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토요일 새벽을 지키는 성도들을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기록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로마서 삼 장에 저희를 모으시고 말씀하시는 주여, 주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다 예수 믿어서 자기는 천국 간다고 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단번에 주신 그 믿음, 선물로 얻게 된 그 믿음, 주님과 연합되어 주님의 죽으심과 연합되는 그 믿음, 오 주여, 이 선포되어야 될 진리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기록된 말씀을 묵상함으로 오늘 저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세요. 골고다 언덕의 예수께로 이 기도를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